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세상에 불을 지르러 왔다. 그 불이 이미 타올랐으면 얼마나 좋으랴. 내가 받아야 하는 세례가 있다. 이 일이 다 이루어질 때까지 내가 얼마나 짓눌릴 것인가. 내가 세상에 평화를 주러 왔다고 생각하느냐? 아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오히려 분열을 일으키러 왔다. 이제부터는 한 집안에 다섯 식구가 서로 갈라져 세 사람이 두 사람에게 맞서고 두 사람이 세 사람에게 맞설 것이다. 아버지가 아들에게, 아들이 아버지에게, 어머니가 딸에게, 딸이 어머니에게, 시어머니가 며느리에게, 며느리가 시어머니에게 맞서 갈라지게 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나는 세상에 불을 지르러 왔다. 그 불이 이미 타올랐으면 얼마나 좋으랴. 세상에 불을 지른다는 예수님의 말씀은 그 안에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의미를 곰곰이 묵상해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과연 이 세상에 어떤 불을 놓으러 오셨을까요? 예수님은 이 세상에 어떤 불이 활활 타오르기를 원하셨을까요? 제가 묵상해 보았을 때 예수님이 이 세상에 타오르기를 원했던 불은 바로 사랑의 불이었을 것입니다. 이집트 카이로의 넝마주이 수녀로 유명한 엠마누엘 수녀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당신에게 한 가지 사실을 알려주고 싶습니다. 당신은 스스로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더 깊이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속 깊은 곳으로 내려가 보십시오. 그러면 거기서 사랑의 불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 사랑의 불꽃은 다른 사람들의 행복을 구하는 불꽃이며 생사의 의미를 부여하는 불꽃입니다. 우리 모두는 영원 속에서 다시 만나게 된다는 것을 확신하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결코 죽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무한한 신비이지만 나는 그 신비를 체험했고 그 신비를 통해서 살았습니다. 나의 벗이여, 당신을 위해 나의 마지막 남은 힘을 다해서 이렇게 고백하고 싶습니다. 어떤 일이 있더라도 지금은 여전히 가장 위대한 사랑의 계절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불도 엠마누엘 수녀님이 말했던 바로 이 사랑의 불이었을 것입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자기만 생각하고 바라보는 이기적인 마음과 타인에 대한 무관심을 넘어서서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 눈길을 돌리고 타인의 아픔에 함께하는 사랑의 불길이 온 세상에 타오르는 것이 예수님의 간절한 소망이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사랑의 불길이 세상 사람들에게서 활활 타오르기를 간절히 바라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이 열망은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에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뒤에 이 열망은 차츰차츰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에 의해서 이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예수님의 충실한 제자들은 예수님처럼 타인을 향한 사랑의 삶에 온몸을 내던졌습니다. 그들이 일으키는 사랑의 불꽃은 서서히 타올라서 다른 사람들의 마음에도 불을 질렀습니다. 그 불은 세상 많은 사람들의 이기심과 무관심을 이타심과 관심으로 변화시켰습니다.
지금도 온 세상 곳곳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런 사랑의 불꽃을 피우며 가난하고 고통받는 사람들을 위해서 소리 없이 헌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사랑의 불꽃을 타오르게 한 적이 있습니까? 진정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하여 따뜻한 관심과 사랑을 쏟음으로써 내 마음속이 사랑의 불길로 가득 찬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까? 희생과 봉사를 위해서 열정적으로 자신의 온몸을 내던져 본 적이 있습니까? 오늘 예수님은 메마르고 차가운 우리 마음 안에 사랑의 불을 놓으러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더 이상 너 자신에게 머무르지 말고 일어나 다른 사람들에게로 가거라. 그들에게 너의 사랑을 가득히 부어주어라. 그리하여 너는 내 사랑의 전달자가 되어서 온 세상에 내 사랑의 불꽃이 활활 타오르게 하여라.